네, 안녕하세요. 오월 십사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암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외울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마태복음 오 장의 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우리 세 번 연속해서 읽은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얼마 전에, 어, 외웠던 말씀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하셨던 그 말씀에서 이어집니다. 왜냐하면, 음, 산상수훈 중에 팔복이 있고요. 그 팔복 안에 들어가는 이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어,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죠. 그러면 이 팔복의 말씀은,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왜 주셨을까요? 왜? 이 산상수훈의 말씀들을 안 지키면, 팔복을 안 지키면, 어, 그러면 우리 구원 못 받는 걸까요? 그렇지 않죠. 이거는, 어, 구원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면, 믿는 자라면, 어, 이런 식으로 좀 살아보면 어떻겠니? 라고 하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면, 너희가 정말 믿는 자라면 이렇게 살아야지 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에 대한 말씀은 아니지만 우리가, 어, 믿는 자로서의 그 확실한 모습, 네, 믿는 자로서의 모습, 그 모습을 이뤄가는 데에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 네, 의를 위한 박해가 있습니다. 아니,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 무슨, 어, 의를 위한 박해가 있을까요? 우리가, 어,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누가 총으로 쏘려고 하고, 어, 그런 박해를 주는 시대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총이나 칼로 오는 그런 박해가 아니라 우리에게 오는, 뭐 직장에서 혹은 학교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 여러 가지 손해를 보게 되는 것들, 그리고 여러 보게 되는 눈치들, 네, 그런 것들이 있죠. 여러분, 그런 때 어떻게 행하십니까? 그럴 때 적당히 타협하시나요? 아니면 그냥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버리시나요? 아니면 그 안에서, 어, 나름의 지혜롭게 행동하는 그, 어, 여러분 나름의 그 방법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사실 지혜가 필요해요. 우리에게 의를 위한 박해, 핍박 옵니다. 와요. 와요. 근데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우리 길지 않으니까 네, 빠르게 갈게요. 빈칸 채우기 할게요. 두 개로 나눠서 하겠습니다. 함께 출발하고요. 제가 멈춰도 여러분들 그대로 쭉 이어가시면 돼요. 자, 의를 위하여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어, 여러분들 먼저 출발해 볼까요? 시작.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할까요? 함께 출발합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여러분들 출발해요. 의를 위하여 시작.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네, 여러분 한번 안 보고 해볼까요? 길지 않으니까 빠르게 갈게요. 안 보고. 자, 의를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할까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환경에 있든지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이 가운데에 이 시련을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계획, 뜻, 네, 헤아려서 기쁨으로 이 시련도 이겨내는, 박해도 이겨내는, 핍박도 이겨내는 오늘 하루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